알고 있는 단어 써보세요.
알고 있는 꽃.
어? 꽃 썼어요?
네.
자. <laughs> 이게 뭐야?
좋아! 노지!
티비.
내주잼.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빠와 뚜아뚜지가 한글 공부를 해보려고 해요.
좋아요.
여러분, 한글이 뭔 줄 알아요, 일단?
네, 저 고양이 쓸 수 있어요.
뭔데요?
네.
뭔데요?
음, 음, 쓰는 거야. 따라 쓰는 거야.
어, 그게 아니고요.
아니고.
어, 뚜지는 한글 뭔 줄 알아요?
자, 공부.
뭔데요? 공부. 물론 다 맞는 말이지만 한글은, 자, 절 보세요. 여러분, 한글은 우리 대한민국의 글자예요.
네? 그,
세종대왕님이 만드신, 어? 자랑스러운 우리의 글자.
제주도는 우리나라는 조금 비슷해요.
제주도도 우리나라예요. 네. 자, 보세요. 미국은 어떤 글을 쓰죠? 어떤 말을 하죠?
영어. 영어.
영어. 그리고,
저 이제 영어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중국은 중국어.
중국어 뭐예요?
네?
나 내가, 나다가 애플 쓸 수 있는데.
중국은 뭐예요?
어, 그렇게, 어, 각 나라마다 고유의 언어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대한민국은 한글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 뚜아뚜지도 요즘에 한글 공부 열심히 하고 있죠?
네.
네. 그럼 아빠가 한번 보여줄게요. 보세요. 자.
방까지 안 자고 계속 한글 하고 있어요?
아, 진짜요? 자, 보세요.
네.
어, 기, 기역.
네.
이건 기역이에요.
네. 따 쓰면 안 돼요?
네?
따 쓰면 돼요.
뭐라고요?
따 쓰면 안 돼요?
어, 돼요?
음,
기역. 아이, <laughs> 뭐죠 이게? 그게 아니에요. 자, 보세요. 기역.
음.
그 다음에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니은. 오.
가나다라, 마바사,
빠!
아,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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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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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아자, 차, 카, 타, 파, 하.
우와, 이건 내 이름에 있는 건데.
아, 포커스. 자, 아자, 차, 카, 타, 파, 하.
어려워요.
이응, 지읒, 치읒, 키읔, 티읒, 피읍, 히응. 이렇게 네요.
근데 이건 왜 그래?
이건 아빠 실수했어요.
아.
이렇게 썼어요. 모르고.
아.
<laughs> 아빠가 몰라서 그런 게 아니고 헷갈려서 그런 거예요.
근데 이건 어떻게 쓴 거야?
어, 모, 모든 글자에 기본이 되는 거예요. 네?
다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보세요. 수지라는 이름을 쓰기 위해선, 어? 아, 이게, 이게 들어가죠? 네?
네.
그 다음에 이게 들어가죠?
네.
네?
네.
자, 수, 지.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네.
네?
네. 그럼 저 뭐 쓸 수 있는 거?
네. 네, 써보세요.
네. 뭐야, 이게?
그동안 그래도 한글 공부 우리 한 삼 주 했잖아.
맞아.
음. 자, 알고 있는 단어를 써보세요. 수지도. 알고 있는 단어 써보세요.
알고 있는 꽃!
어? 꽃 썼어요?
네.
자. <laughs> 이게 뭐야?
나도!
이거 꿀 아니야, 꿀? 꿀도 좀 이상. <laughs> 이게, 이게 꽃이에요? 어?
나도 따라 그릴래!
너도 알고 있는 단어 써봐.
빠! 이게 아니에요?
자, 또 있어요?
응. 근데, 영어는 좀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영어요?
네.
야, 한글도 못 쓰면서 무슨 영어야. 네.
아니야, 영어 쓸 수 있어.
써봐, 그러면.
이제 세모 A.
A. <laughs> A.
A. 네. A 쓸 수 있어요.
그래요?
또 쓸 수 있어요.
<laughs> 너무 웃긴다, 이거. 꽃. <laughs> 이거 뭐야?
응. 빨리
<laughs> 그게 아니고, 얘들아, 봐봐. 어?
이건 나 다시 그릴래.
그, 이거는, 글자는 그린다는 말을 하는 게 아니야. 쓴다고 하는 거야. 어? 야, 우리 뚜뚜 언니 오빠들이 얼마나 보면서 웃겠니? 어? 자, 그럼 이게 뭔지 알아맞혀봐. 자, 내가 써볼게.
어? 그게 뭐예요?
자,
그게 뭐예요?
그게 뭐예요?
어, 뭐 같아요? 따라 써보세요.
어, 저요? 아, 세종이, 음, 어, 어, 이렇게 해서,
따라 써보세요. 썼어요? 예? 아빠 한번 봐줄게요. 왜요? 왜 부끄러워해요? 어? 잘 썼는데요? 자, 읽어볼게요. 이건 뭐냐면요. 딸기.
딸기?
네, 딸기예요. <gasps> 잘 썼네요. 딸기. 자, 이게 딸기.
나 좀 늘어난 것 같은데.
네?
나 좀 한글에 늘어난 것 같아.
한글 실력이 늘어난 것 같아요.
어, 한 번 더 써.
자, 종이 낭비하지 마시고요. 이거 옆에다 써주세요. 알겠죠?
네.
이번엔, 어, 아빠.
음, 이글자 말이야?
아빠, 봐봐. <clears throat>
엄마도 쓸 수 있어.
알았어. 아, 아빠. 이게 아빠.
응. 아빠.
맞아. 아빠.
맞아, 아빠.
아빠 써보세요.
저는 이 딸기 이름에 빠졌어.
딸기 쓰는 거에 빠졌어요? <laughs> 근데 딸기는 조금 어려운 글자야. 응?
맞아. 어머, 이거 너무 아!
왜요? 실수해도 괜찮아요. 자, 뚜지도
이거 봐, 저 너무 못하지 않아요?
아, 볼게요.
이게 뭐예요?
잘하는데요. 자신감을 가지고 해야죠. 음.
응?
해봐.
아빠 써보라고요? 아빠 써보라고요? 아, 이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다 했습니다.
너, 볼게요.
저, 저 이거 안 보고 썼어요.
오, 진짜요? 잘 썼어요.
이거 좋아요.
그지?
아닌데. 응? 아닌데. 그럼 뭔가? 아니, 여기까지 이렇게 지나가는 게 아니라 이 정도 지나가야 된다고.
뭐라고요?
이, 이 정도 이렇게 지나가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정도만 지나가야 된다고.
응. 아, 중간에 비읍의 이 선이, 어?
응.
끝까지 가는 게 아니고, 뚜지처럼 이렇게 중간까지만 가야 되는 거라고?
응.
왜? 왜?
왜?
아빠가 그렇게 써서?
아.
아니야. 이 녀석들은 뚜아가 맞은 거야.
아.
비읍은 아빠가 잘못 썼지만 끝까지 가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이게 비읍이야. 이렇게. 응?
음.
썼어.
네, 나 수, 수박 이름 그리는 거 알려주세요.
수박이요?
네.
수박도 쉽죠.
수박, 수박 우리가 그릴 수 있는데.
자, 수박 보여줄게요.
우리 요즘에 한글 선생님 와서 괜찮아.
수,
아빠는 언제 그렇게 한글을 잘 배웠어요?
아빠요? 아빠는, 글쎄, 국민학교 일 학년 때 했던 것 같은데.
진짜요?
어, 우리 아빠 때는 국민학교였거든.
우와. 그때 엄마가 왔어요?
이렇게 쓴 거 맞죠?
네?
그때 엄마가 왔어요?
엄마가 그때 아빠한테 왔냐고?
네.
아니요?
아니고 다 썼어요.
헉?
아!
어, 이건 뭐야?
이거 이거.
어, 여기 있잖아. 두 개 쓴 거야? 기억을?
잠깐만요. 응?
응?
<laughs> 괜찮아. 괜찮아. 봐봐. 얘들아, 근데 이 글자 되게, 되게 재밌는 게 뭔지 알아? 수박이? 봐봐. 수박.
어수?
아니야, 아니야. 이게 수, 박.
응. 어.
거꾸로 하면 뭘까?
응?
수박을 거꾸로 해보세요. 이게 뭐야?
박수.
오! 수박이 박수. <laughs>
그럼 수박 왔어?
어, 수박을 거꾸로 하면 박수. 수박을 빨리 말해봐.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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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
수박, 수박, 수박.
<laughs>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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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 이런 단어가 몇 개 돼.
아, 한번 수박, 수박,
수박, 수박, 수박.
어, 기러기를 거꾸로 해봐.
수박. 기러기? 기러기. 기, 키, 키, 러기, 러, 러기,
기록을 거꾸로 해보라고? 그게 뭐야?
<laughs> 기러기.
러기.
기러기를 거꾸로 하면 기러기. 가, 나, 다, 라, 마, 바, 사, 아, 자, 차, 가, 타, 파, 하, 자.
이거, 이거 다 써보라고요, 이거?
네, 이게 모든 한글의 기본이 되는 거예요.
이걸 다 써보라고.
노래도 있잖아요. 까나따라 마바사. 아, <laughs> 너네 모르지? <laughs> 너네 모르지?
네, 그래, 한번 써볼게요.
이런, 이런 노래가 옛날에 있었어.
그럼 한번, 한, 한번 써본다고요.
가요 톱텐 할 때. 가요 톱텐 알아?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그럼 어떻게 쓰는 거야?
가, 나, 다, 라, 마, 바, 사. 아, 자, 차, 카, 타, 파, 하. 알았어, 알았어. 아, 왜, 왜, 괜찮아. 틀려도 돼. 틀리는 걸 두려워하지 마. 괜찮아. 쓰다가 틀리면 지우개로 깨끗이 지우면 되니까.
이렇게 하면 되죠.
사랑은 연필로 쓰세요.
수아야, 나 봐봐.
지우개 갖고 올게.
네.
내가
응? 에스에스?
뭐?
에스에스라고 쓴 거야? 더블 에스.
아니?
그러면? 뭘 쓴 거야, 이거?
나? 이거 그리는 건데? 지우개 여기 있다.
아, 이거는 거꾸로 썼잖아. 이건 S잖아. 이건 리을이고.
아,
아, 일로 와봐. 괜찮아. 지우개 없으면 옛날엔 이렇게 했어, 수아야. 어? 수아야. 지우개가 없으면 이렇게 여기다, 이, 여기 손끝에다가 침 묻혀가지고 이렇게.
어, 어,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음.
다.
이게
이거 다 저줬을 텐데.
어?
이거 다 저.
옛날에 다 그렇게 했어.
다? 이게 이거지?
음, 지우개 살 돈이 없어가지고 옛날에는.
아빠.
아, 뭐야.
아빠.
<laughs>
아빠.
어?
그러면 이게
어.
아!
진짜 아빠.
어, 어, 미안해.
아빠.
미안해. 어,
그러면 이게 이거예요?
어, 이게 리을인 거야. 이거는 에스고.
아, 음.
와, 짱. 가나다라 마바.
저 이제 이것만 쓰면 저는 이거만 이거 쓰면 돼요.
예, 좋아요. 솔직히 이 글자만 알아도 모든 글자를 응용할 수가 있어.
됐다!
와, 이 밑에 것도 해야죠.
네.
아자차카타파도.
수지야 좀 비켜줄래?
네.
응.
너 이거 뭐야? 가나다라밖에 안 썼잖아. 마바사도 써야지. 응?
응? 나 그거 있었어.
나 이거 다 썼는데.
몰랐어.
응? 빨리 집중 있게 써봐, 뚜지야.
나 이거 다
어?
나 벌써 이거 나머지까지 하면 나 이제 처음부터 단다.
좋아. 어렵다고 안 해버리면 어떻게 너, 어? 일 년 뒤에 초등학교 들어가서 책도 못 읽을 거야? 그럼 안 되잖아. 응? 자, 마 써봐, 마. 이거 써봐, 이거, 마.
좀 어려운데.
응? 학교 들어가서 선생님이, 어? 이러면 어, 어떻게 할 거야? 자, 오늘, 오늘은 이 책을 읽어볼 건데 한번 읽어볼 사람?
그래서 내가 저요! 저요! 저 이거 해볼래요!
아, 좋아. 바로 그러면 선생님이 뭐라는지 알아? 어, 그래. 또아, 한번 책 읽어보겠어? 그러면 이제 책을 일어나서 읽으면 이제 친구들이, 우와, 쟤 글씨 정말 잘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지.
아나바타타타타.
<laughs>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타파.
어. 왜 이렇게 빨리 해? 너는 빨리 해.
아빠는 원래 한글 잘해. 아빠 따라해봐. 봐봐. 가, 나, 다, 라, 마, 바,
가, 나, 다, 라, 마, 사, 나,
가.
사.
사.
가나다라 마바사. 해봐.
가나나나 바사사.
<laughs> 가나다라 바사사기 아니고. <laughs> 아니 무슨, 무슨 굽네 치킨 고추 바사삭이야?
바나나사사 바사사? 바다 바사사?
아니 그게 아니라 아바. 아빠 따라해봐. 가나다라 마바사.
가, 나, 다, 나, 사. <laughs>
아니 아니. 가, 나, 다, 라, 마, 바, 사.
가, 나, 다, 라, 마, 다, 사.
해봐.
나, 마, 나, 사, 나, 마, 나, 나, 사.
아니 기억을 해봐. 기억을. 봐봐. 아니, 아니 집중해봐.
아, 다른 거.
봐봐. 아니 이걸 알아야지.
이거 좀 배워주세요.
아 이것도 못하는데 이걸 해서 뭐해.
다 했습니다. 이제 아래 거 할게요.
자, 뚜지 해봐. 그러면 가나다라 마바사 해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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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가.
가나, 가나, 가나나나 바마사, 파,
가나다라 마바사.
라, 마, 마 뭐야?
가나다라 마바사.
바나나 마바사! 이거예요.
이거 가, 나, 다, 라, 마, 바, 사.
가, 나, 다, 라, 마, 바, 사,
해봐 이제.
라.
아니, 가.
<laughs>
어쨌든 이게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타파가 어?
와, 진짜 빠르다.
아이, 아이 빠른 것도 아니야. 더 빨리 해봐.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타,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타파가 어? 한글의 최고 기본이다.
더 빨리요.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타파가 어?
더 빨리.
한글의 가나다라 이게 한글의 기본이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그럼 공부를 열심히 해야지.
안녕이 뭐야? 안, 안, 안,
어? 안? 야, 이것도 쉽지 또.
안, 안,
안.
녕.
안녕.
아, 이게 그러면 저리 가.
이게 안녕이야. 안녕 하는 인사야.
이렇게, 이렇게.
아니, 그것까지는 솔직히 몰라도 되고, 뭐 알려줘도 알려줘도 모르잖아. 봐봐. 알았어. 알려줄게. 안녕 저리 가는 뭐야? <laughs> 왜? 안녕 한 다음에 반가워해야지. 왜 안녕 저리 가 이렇게. 안녕 한 다음에 저리 가 하려고?
응.
<laughs> 어, 안녕 반가워 이렇게 하는 거지.
안녕, 반가워. 안녕, 반.
안녕 저리 가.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아니, 안녕 다음에 반가워 이렇게.
그래. 앞으로 뚜아뚜지가 어, 책을 읽을 때까지 어?
네.
한글 공부 열심히 해봐요.
네.
알겠죠?
네.
자, 화이팅 한번 해요. 자, 한글
한글, 한글 배우기, 뚜아! 어. 어. <laughs>
화이팅!
나 어려웠어.
<laughs>